요즘에 나는 출근하기 전에 조금 일찍 일어나는데 일단 냉장고에서 일어나자마자 계란을 3개 꺼내놓고 미리 사둔 빵이랑 계란 1개, 햄 4장, 치즈 3장, 바베큐 소스를 조합해 에어프라이어에 토스트 돌린 다음 씻으러 간단 말이야. 그러면 딱 씻고 나올 때쯤 토스트가 완성돼. 이때 미리 꺼내둔 계란 남은 2개는 냄비에 넣어서 8분 동안 삶고 계란이 삶아지는 동안 머리를 말리고 난 뒤 바나나랑 삶은 계란 2개 아침으로 먹고 미리 물기 빼둔 양상추나 방울토마토를 살짝 식은 토스트와 합쳐서 호일로 싸서 보온백에 보관하는데 그렇게 하면 점심시간 때 내 입맛에 맞게 먹으면서 영양소도 꽤 괜찮게 섭취할 수 있고 그 시간에 다른 용무도 편하게 볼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샌드위치를 넣는 보온백에 아이스팩을 같이 넣어두는데 그날은 마침 보온백 근처에 칫솔 치약을 같이 보관했단 말이야. 그래서 평소처럼 샌드위치를 먹고 양치를 하러 치약을 잡았는데 아이스팩의 냉기가 치약에 전달돼서 양치를 하는데 엄청 상쾌한 거야. 문득 양치를 할 때마다 이런 상쾌함을 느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이스크림 케이크처럼 아이스 치약이 나오면 좋을 것 같더라고. 마치 지금은 시리얼로 유명한 켈로그의 창업자가 실수로 삶은 밀을 든 걸 깜빡하고 나중에 그걸 다시 구워내 우연히 만든 시리얼로 성공한 것처럼 나도 샌드위치에 아이스팩을 넣어서 보관하다가 우연히 아이스 치약을 발견하는 게 아닐까 싶은 거야. 그래서 만약 실제로 출시된다라고 하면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뭘지를 생각해봤는데 일단 치약이 너무 딱딱하게 얼면 사람들이 쭈쭈바처럼 녹여 짜야 될 것 같아서 실용성이 떨어질 것 같고 굳이 따지자면 슬러시처럼 적당한 정도로 얼어야 하면서 현재 기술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개봉 후 몇 달 정도는 냉감을 유지하면서 성질 변질도 막아주는 차라리 치약 케이스를 만드는 게 아이스 치약을 만드는 것보다 쉬울 것 같더라고. 근데 혼자서 하기에는 좀 귀찮을 것 같아서 그냥 안 하기로 했습니다. 끝!